자, y는 ax의 제곱의 진위판정, 살짝 어려운 표현이 있는 참거짓을 고르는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뭐 이걸 개념을 우리가 확인할 수는 내용이 너무 많죠. 왜냐하면 이 문제 유형은요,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y는 ax 제곱에 대한 모든 걸 다 물어보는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앞에 유형이 잘 학습이 되어 있어야지만 정확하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되겠죠. 자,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 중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모두 골라라. 자, 그래프를 그려놓고 생각해보자. 자, 꼭지점은 0,0이면서 지금 여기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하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여기가 0,0이고요. 그럼 여기가 x축, 여기가 원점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y축이 지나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원점을 꼭지점으로 한다. 옆에 그림 보니까 맞네요. 맞고요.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게 지금 0,0이고요. 그럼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만들어진다 그랬죠? x는 하고 여기 뭐 한다 그랬죠? 꼭지점에 x좌표가 한다고 그랬죠? 꼭지점에 x좌표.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x는 0입니다. 틀린 말. 모든 x에 대해서 y값이 항상 0보다 작거나 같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x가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1일 때는 y값은 여기에 있죠. 그렇죠? x가 1일 때는, 뭐 x가 마이너스 2일 때는 y값은 어디에 있을까요? 요렇게 있죠. <coughs> 미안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 그래프에서 찾을 수 있는 모든 y값은요, 이렇게 여기 위에 있는 그래프 위에 있는 점에다가 이렇게 쭉 y값을 찾아보게 되면 가장 커봤자 얼마예요? 네, 0입니다. 0. 그리고 다시 이렇게 쭉 내려가게 되죠. 함수값이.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y의 함수값의 범위는 다 0 이하다라는 얘기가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 되겠죠. 자, x가 0보다 작을 때 조금 올려볼까요? 그리고 확대도 한번 해볼게요. 자, x가 0보다 작을 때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요. X가 0보다 작을 때는 왼쪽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왼쪽. 사분면의 왼쪽. 쉽게 얘기해서 2사분면과 3사분면을 얘기를 하는 거죠. 2사분면, 3사분면의 x좌표가 부호가 음수니까요. 2사분면, 3사분면에서 자, 그 다음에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이게 증가함수다라는 얘기예요. 증가함수다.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나오는 유형이죠. 자, 증가함수는 대부분 다 어떤 모양이냐면 다시 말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모양입니다. 자, 그럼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자, 우리가 보는 건 지금 2사분면, 3사분면이니까 어디예요? 네, 2사분면, 3사분면. 지금 우리가 보는 부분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가 2사분면, 여기가 3사분면이잖아요. 자, 이 안에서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지죠. 그렇죠? 여러분들 어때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모양 맞죠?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꼭 직선으로 안 올라가도 돼요. 그러면 증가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문장은 맞는 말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지금 증가함수, 감소함수의 개념이 잘 모르는 친구들은요, 이 유형 문제집을 여러 번을 복습을 하시면서 꼭 완벽하게 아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x가 0보다 작다는 얘기는 왼쪽을 나타내는 거예요. x가 0보다 클 때는 오른쪽을 얘기하는 거죠. 몇 사분면? 1사분면, 4사분면. 자, 즉 왼쪽에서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도 증가한다. 무슨 함수? 증가함수. 자, 이 용어는 모르더라도 그래프가 어떤 모양으로 올라간다? 오른쪽 위로 올라간다. 자, 그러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건 무슨 함수? 감소함수. 그럼 감소함수 뜻은 뭐야? x의 값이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이런 식으로 문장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미음번 볼까요? Y는 3x의 제곱의 그래프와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지금 x축에 대해서 대칭이려면 여기 있는 숫자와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1과 부호만 틀려야 되는데 크기도 완전히 틀리죠. 틀린 말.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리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진위판정 문제까지 공부를 해봤고요. 이 진위판정 문제를 정답률이 굉장히 높게 나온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ax 제곱꼴의 그래프가 공부가 잘 됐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